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저희가 오랜만에 싱싱한 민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무게가 삼 점 사 킬로그램, 삼 점 팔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사 점 오 킬로그램까지 굉장히 다양한 키로수로 저희가 경매를 받았고요. 보통 키로수가 궁금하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삼 킬로그램 정도면은 세네 분 정도가 보통 드시는데, 그거는 또 민어를 좋아하시는 분이 또 계시면 또 부족하실 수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몇 킬로를 먹어야 되는지 궁금하시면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민어가 이렇게 통으로 가진 않고요, 여러분. 이 민어를 저희가 어, 껍질 벗겨서 포 떠가지고 진공 포장해서 택배로 발송하니까요. 집에서 김치냉장고에 하루 정도 보관하셨다가 어, 해동지를 저희가 보내드리면 그걸로 한번 물기를 좀 제거하신 다음에 썰어서 드시면 굉장히 쫄깃하고 숙성된 민어기 때문에 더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포를 떴으니까 그 안에 이제 뼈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이 뼈를 같이 얼음에서 보내드립니다. 뼈는 받으시고 나서 다음날 어, 만약에 안 드실 거면 냉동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이거는 이제 빨간 국물보다는 지리탕이라고 해서 약간 그 무하고 뭐 양파, 마늘 이렇게 몇 가지만 넣고 푹 끓이시면 뭐 다른 보양식, 뭐 사골국 이런 게 필요 없어요. 굉장히 정말 드시면 땀이 쫙 빠지면서 굉장히 정말 국물이 진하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몸이 좀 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코로나로 조금 힘드셨던 분들은 영양 보충을 민어로 하시는 것도 제가 볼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굉장히 코로나 걸리신 분들이 많아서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어, 가벼운 감기 증상만 있으신 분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으신 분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민어 보양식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으로 연락 주시면 깔끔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얼음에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싱싱한 상태로 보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완도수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